이천십오 년 사월 삼일에 발매된 하스스톤 확장팩 검은 바위산. 이때부터였죠. 제 인생이 망해가기 시작한 건. 어느새 만 육 년, 이천이십 년이 끝나가는 현 시점까지도 전 하스스톤을 매일같이 플레이하고 있답니다. 정말 말도 안 된다 생각하긴 하지만 지난 육 년간은 인생을 하스에 갈아 넣었다 해도 과언이 아닐 것 같아요. 이런 그지 같은 게임에 인생을 낭비하고 있다니 저도 참 어이가 없긴 하지만 어느새 하스 관련으로 유튜브 영상만 만든 게 이백오십 개가량이고 플레이 타임은 칠천 시간 정도에 다다르고 있네요. 그래서 한 번쯤 종합해보려고 합니다. 지난 칠천 시간의 경험을 바탕으로 냉정하게 하스스톤은 어떤 게임인가, 똥게임인가, 갓게임인가, 인생의 육 년을 하스에다 가져다 버린 바보로서 진지하게 같이 생각해보자고요. 하스는 씨씨지 장르 게임으로 약자를 해석하면 collective card game, 즉 수집형 카드 게임입니다. 카드팩을 까서 자신만의 카드 컬렉션을 만든 뒤 원하는 덱을 구성해 다른 사람과 겨루는 게 주요 골자인 게임이죠. 이에 맞춰서 하스는 사 개월 주기로 신규 카드들이 담긴 확장팩들을 꾸준히 업데이트하며 이 새롭게 나온 카드들을 바탕으로 보통 메타가 구성되죠. 이천십사 년 칠월 이십삼일에 발매된 낙스라마스의 저주 확팩을 시작으로 곧 이천이십 년 십일월 하반기에 발매될 광기의 다크문 축제까지 총 스무 개의 확장팩들이 존재합니다만 한번 뉴비의 입장에서 생각해볼까요? 내가 현재 이 시점에서 게임을 처음 시작한다 했을 때 과연 이 게임을 시작하기가 얼마나 힘들까? 다 제치고 결론부터 말하자면 놀랍게도 쉬운 편이라 생각해요. 물론 이제 뒤에 조건이 좀 붙긴 하죠. 우선 하스스톤의 ladder 시스템은 정규와 야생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정규는 지난 이 년 동안 출시된 확장팩들, 그러니까 최소 네 개부터 최대 여섯 개의 확팩의 카드들을 사용하는 로테이션 ladder이며, 야생은 지금까지 출시된 스무 개의 확장팩을 전부 사용할 수 있는 혼돈과 카오스의 땅이죠. 대부분의 뉴비분들은 당연한 이야기지만 야생이 아닌 정규를 먼저 접하게 되는 게 일반적일 겁니다. 이 경우 게임을 새롭게 시작하는 게 그리 어려운 편은 아니라 생각해요. 카드게임에서 뉴비들이 게임에 입문할 때 진입장벽으로 작용하는 요소는 보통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카드 모으기가 힘든 상황. 두 번째는 존재하는 메커니즘과 키워드들이 너무 복잡해서 뭐가 뭔지 모르겠는 상황이 있을 때. 각 확팩마다 키가 되는 키워드가 한 개라 가정하면 정규전의 경우에는 뭐 메인 메타 메커니즘 네 개에서 다섯 개 정도만 익혀도 충분하며, 티어 덱 하나에서 두 개를 복사하여 제작한다 했을 때 드는 가루의 양도 저렴한 덱 기준으로 오천에서 육천 가루면 충분하기에 그리 부담되는 편은 아니죠. 다만 이제 뭐 야생으로 들어가게 된다면 이야기가 완전히 달라지죠. 야생은 그냥 잣 같아요. 게임을 육 년 한 저도 가끔가다 메타를 보면 야, 이게 진짜 사람이 만든 덱인가 싶을 정도로 해괴망측한 콤보와 카드들이 여럿 존재하며, 랭크 올리려고 게임을 하다보면 어썸하다 못해 역겨운 카드들의 성능에 정신을 잃어버리기 십상이죠. 게다가 덱들이 비싸기도 더럽게 비싸서 정규의 저렴한 덱이 사천에서 오천 가루 드는 데에 비해 야생의 하렌 덱은 거의 뭐 한 삼만 가루 정도 들어갑니다. 제정신이 아니죠. 하스의 등급전, 정규전 기준으론 뭐 뉴비가 유입될 만한 게임이라 생각해요.
다만 이와 별개로 하스스톤은 저렴한 게임은 또 아니긴 합니다. 제가 보통 뉴비분들이 하스 시작하려면 얼마 드나요? 라는 질문을 받았을 때 이렇게 대답합니다. 게임을 원활히 즐기고 싶으면 십만 원에서 십오만 원 정도 지를 거 생각하고 시작하시라고. 그리고 이 수치는 대부분 맞아떨어집니다. 랭크를 돌렸을 때 다른 티어 덱들에게 계속 압살당하는 뭐 이상한 성적 취향이 있는 게 아닌 이상 강력한 덱을 만들어야 할 거고, 기본적인 카드셋을 맞추고 원하는 덱 두 개에서 세 개 정도 만들려면 이 정도는 질러야 하더라고요. 물론 뭐 그래 하스도 충분히 무과금으로 플레이가 가능하긴 합니다. 하루에 한 여섯 시간 동안 꾸준히 이 년 동안 플레이하면 가능은 해요. 아니, 가능은 하지. 근데 그 정도 끈기가 있으시면 하스를 하실 게 아니라 뭔가 더 대단한 업적을 이룰 수 있을 뿐일 테니 영상을 끄고 좀 더 생산적인 일을 하러 가십시오. 다만 하스가 저렴한 게임도 아니지만 창렬한 게임도 또 아니긴 합니다. 동장르 매직 더 게더링, 유희왕과 비교를 하거나 뭐 다른 뽑기, 가챠 게임들에 들어가는 돈을 한번 봐보면은 자신을 고인물이라 부를 수 있을 정도의 카드를 맞추는데 필요한 재화나 현금의 돈은 꽤 적은 편입니다. 하스의 과금 시스템은 이렇게 정리가 가능하겠네요. 시작하기가 싼 게임은 아니지만 하다보면 뭐 그렇게 또 장렬인 게임은 아니다. 어느 정도 입문과 게임의 구조에 대해 이야기를 나누어 보았으니 제가 가장 이야기하고 싶었던 주제에 대해서 한번 풀어볼게요. 바로 하스는 실력 게임인가 운빨 존망 게임인가 하는 이 길고 긴 이야기. 많은 유저들이 하스를 운빨 존망 게임이라 욕하지만 막상 실력이 좆도 없는 게임이라면 그건 또 아니라고 반발합니다. 하스는 카드게임으로서는 참 특이한 게임이에요. 카드게임은 애초에 오른쪽 덱에서 카드를 뽑는 확률 자체가 게임에서 컨트롤이 불가능한 요소이기에 그 외에 확률적 요소를 일반적으로 더 추가하지 않는 게 보편적입니다. 이와 다르게 하스는 카드 곳곳에 랜덤성을 꼬라박아 넣었죠. 카드를 생성하는 아무튼 생성, 확률적으로 공격하는 하수인, 랜덤으로 카드를 시전하는 고대의 신, 룰렛 돌리는 요그사론까지. 한 그래 뭐 이천십칠 년도까지는 개발진이 이제 랜덤성과 실력의 밸런스를 맞추려 노력한 모습이 보였는데, 이제 뭐 생성하는 카드를 제한하거나 아니면 뭐 그 비율을 줄이기도 하고, 근데 이천십팔 년도 후반부터는 그냥 포기한 것 같더라고요. 오히려 요새는 랜덤성을 추구하는 것 같기도 합니다. 이해는 가요. 왜냐하면 사람들이 랜덤성을 좋아하니까요. 도박 중독자들이 왜 도박에 미쳐 날뛰겠습니까? 어떻게 될지 모르는 확률에는 분명히 스릴이 존재합니다. 하스도 마찬가지예요. 게임을 캐주얼하게 즐기는 사람들의 경우 하스를 뭐 길어봤자 하루에 뭐 한 시간 정도 하겠죠? 이런 경우에는 랜덤성이 심하면 심할수록 게임이 어썸해지게 되며 예상치 못한 상황을 통해 자신이 역전하는 상황이 나올 때 게임이 재밌어집니다. 이걸 알기에 개발진은 욕을 먹으면서도 게임의 랜덤적 요소를 더 추가하고 강화해가는 거죠. 대부분의 유저층에게 잘 먹힌다는 걸 아니까. 근데 하스를 실력적인 측면으로 바라보기 시작하면 조금 시각이 달라집니다. 하스를 만약 야 그냥 재밌는 게임으로 즐기고 싶다가 아닌 나는 이 게임에서 정말 실력적으로 성장하고 싶다라는 마인드셋으로 플레이하기 시작하면 이 게임은 개똥보다 못한 유사 게임이 됩니다.
자신이 고심해서 생각한 비장의 수가 상대방 랜덤 카드 한 장으로 허무하게 무너지며 자신이 몇 개월 동안 열심히 준비한 대회 예선에서 말도 안 되는 랜덤 사기로 그냥 탈락하는 일도 비일비재하죠. 하스에서 분명히 실력적 요소는 존재합니다. 아니 뭐 게임에 실력적 요소가 없다는 게 아니에요. 없으면 랭크가 나누어져 있지도 않겠지. 다만 이 실력적 부분을 운빨 요소가 침범하는 범위가 여타 다른 카드게임에 비해서 압도적으로 높은 건 역시 사실이라는 겁니다. 저는 한 이 년 전쯤에 하스스톤 프로가 좀 되려고 열심히 노력한 적이 있었어요. 뭐 컵 대회도 나가서 포인트 따려고 노력하고 랭크전 박제도 해보려고 노력하고 언제는 이제 한번 꽤 큰 대회에 진출할 기회가 생겨서 열심히 준비하기도 했었죠. 한 이 주 동안은 아침부터 밤까지 하루 종일 하스 켜서 내가 준비한 덱들을 하나부터 열까지 분석하고 상대방이 야 이런 라인업을 들고 오면 이런 식으로 대처해야지 하며 전략도 준비했죠. 그리고 예선 당일 상대방이 제가 예상한 덱들을 들고 와, 야 좋아 이거는 내가 예상했지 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든 순간 핸드에 멀리건이 말리기 시작하며 상대방이 랜덤 카드들로 저를 압살해버렸습니다. 그 순간 딱 절실하게 느꼈어요. 이 게임은 실력을 늘리기 위해 내 시간을 헌신할 가치가 없다라고. 그 이후로는 그냥 프로의 꿈을 접어버리고 편안하게 하고 있습니다. 저는 하스스톤 프로라 불리는 분들을 존경해요. 이 운빨게임에서 꾸준히 멘탈을 관리하며 노력하는 그들의 자세는 분명히 아름답고 대단하다 생각합니다. 근데 그와 별개로 솔직히 하스스톤 프로 리그를 볼 때마다 웃겨요 그냥. 이 게임에 프로 따위 솔직하게 필요 없습니다. 오히려 프로라는 게 있는 게 이 게임을 실력적으로 대하는 사람들에 대한 모욕인 걸지도 모르겠다는 생각까지 들어요. 내가 진정으로 카드게임에서 실력을 발휘하고 싶으면 솔직히 하스할 이유가 없어. 이거보다 실력적인 게임 얼마든지 있거든. 정리하자면 이렇게 정리하도록 할게요. 하스는 일반 캐주얼 플레이어가 즐기기에는 딱 좋은 정도의 랜덤과 실력의 밸런스를 갖추고 있어요. 근데 이런 게임에 프로를 선정하고 대회를 실력적으로 연다고 <laughs> 웃기지 말라 그래. 자, 수많은 사기에 지치기도 하고 돈이 꽤 많이 들어가는데도 왜 아직 하스를 접지 않고 그럼 나는 육 년 동안 하스를 하고 있냐? 그건 하스는 그냥 말로 표현하기 힘든 특이한 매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뭔가 거지 같고 엿 같아서 게임을 꺼버리고 다음날이 되면 그래도 또 하고 싶은 마성 같은 매력. 게임을 오래 하다 보니 내가 어떤 곳에서 그런 것을 느끼는지 슬슬 감이 오는 것 같아요. 우선 플레이어 유아이와 애니메이션. 카드게임을 몇몇 해보시면 알겠지만 하스스톤 게임의 유아이는 정말 전설적인 수준입니다. 다른 게임들 보면 야, 카드 내기도 불편하고 뭔 일이 일어나는지 직관성도 떨어지고 그냥 알아보기가 힘든 경우가 많아요. 근데 하스의 필드를 딱 보면 그냥 정말 한눈에 딱 들어오잖아요. 누가 누굴 때렸는지 뭔 일이 벌어졌는지 명확하게 표시해주면서 보기도 편하죠. 이와 더불어 카드 애니메이션은 내는 손맛이 느껴지게 할 정도로 딱 잘 맞아 떨어집니다. 아이 뭐 하수인들의 소리는 두말할 것도 없고요. 다른 여타 게임에 비해서 야 내가 지금 게임을 하고 있다란 실감을 더 잘 들게 해준다는 게 맞는 표현이라 해야 될까요? 이런 게 하스의 강점이라면 강점이겠죠. 나는 이 점이 하스의 가장 좋은 점이라 생각해요.
요즘 하스는 변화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뭐 올해 초에 출시된 전장부터 확팩 중간중간마다 확실하게 빨라진 밸런스 패치 속도, 과감해진 카드의 너프와 버프, 뭐 이번에 새로 나올 게임 모드인 결투까지 블리자드의 소년가장이 돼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삼 년에서 사 년 전의 모습과 비교해본다면 정말 빠르고 믿기 힘들 속도로 게임이 발전하고 있어요. 특히 전장, 전장 이야기 잠깐만 하고 넘어가 보도록 할까요? 전장은 그냥 갓갓 게임 모드예요. 전장을 하스에서 독립시켜서 혼자 게임으로 팔아도 잘 팔릴 것 같은 그런 게임성을 보유하고 있죠. 각각 종족의 시너지와 함께 여러 덱들을 왔다 갔다 하며 덱을 후반부까지 자신의 마음대로 완성해가는 모습이지만 이를 지나치게 어렵지도 않게 구성해놓은 모습은 극찬을 아낄 수가 없습니다. 솔직히 요즘은 하스 전장 에뮬레이터라 해도 되죠. 이와 같이 하스의 미래는 전 꽤나 밝다 생각합니다. 어떤 식으로라도 게임이 변화하고 새로운 물들이 계속 영입되게 된다면 아무리 게임이 오래되고 문제점들이 존재하더라도 그보다 더 큰 장점을 유저들에게 만들어줄 수 있을 테니까요. 하스의 칠천 시간, 인생에서 이백구십일 점 육 일, 거진 일 년을 그냥 통째로 꼬라박은 게임이지만 후회하진 않습니다. 정말 재밌는 게임이에요. 새롭게 시작하는 분들에게도 야 추라이 추라이 해봐 라고 항상 말하고 다닐 정도로 좋아하는 게임입니다. 다만 좀 아쉽기도 하죠. 한때 이 게임의 프로를 꿈꾸었고 여러 프로 선수들이 경기하는 모습을 보며 야, 나도 저렇게 되고 싶다라고 생각했던 사람에게는 게임이 점점 실력적 요소보다는 랜덤성이 심해지는 모습은 보기 안타깝긴 하니까요. 근데 이 방향이 뭐 전체적인 유저층을 생각한다 하면 옳은 방향이라고 생각해요. 뭔가 말이 좀 길어졌네요. 정리하자면 하스? 갓겜 맞아요. 근데 운빨 존망게임이긴 하니까 할 때 조심하긴 하라고요. 자, 이번 영상을 그냥 만들어본 이유는 제가 이제 아시다시피 지난 한두 달 동안은 유튜브 채널에 이제 컨텐츠를 변화시키면서 이제는 뭐 하스에 매달리지 않고 다른 여타 게임 영상들을 위주로 올리고 있잖아요. 아무래도 이제 게임이라는 좀 더 큰 장르를 주제로 영상을 만들고 싶어서 말이죠. 근데 뭔가 지난 이 년 동안 만든 이백오십 개가량의 하스 영상들을 보고 있자니 제 나름대로의 끝맺음이 좀 필요하다 싶더라고요. 유종의 미라 하는 것도 좋겠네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고요. 지금까지 로패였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